이 십 년 동안 우리는 발전하고 나아갈 것입니다.
노벨상을 수상한 물리학자가 NASA 시설에 들어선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것은 우리가 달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바꿔놓는다. 수십 년 동안 잠자고 있었던 침묵의 신호. 평범한 곳에 숨겨진 비밀. 이것은 공상과학이 아니다. 아무도 감히 묻지 않았던 질문, 지금까지는. 아폴로 유산. 아폴로 프로그램은 단순한 임무가 아니었다. 인류 역사에서 정의적인 한 장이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사이 여섯 개의 우주선 승무원이 달 표면에 착륙했고, 이는 인류가 다른 세계를 밟은 최초이자 유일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아폴로의 진정한 유산은 깃발, 발자국, 유명한 인용구를 넘어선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정치적, 기술적, 감정적으로 우선순위가 될 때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계도를 만들었다. 각 임무는 달의 암석 이상을 가져왔다. 그들은 생명 없는 세계의 침묵 속에 새겨진 이야기를 되돌려보냈다. 아폴로 십이의 정확한 착륙은 서베이어 삼 호 탐사선 근처였으며 우리가 정밀한 복귀가 가능함을 증명했다. 아폴로 십오의 달 표면 차량은 지상에서 인간의 이동성을 확장시켰다. 그리고 유진 선원이 지휘한 아폴로 십칠은 달의 마지막 발자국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그의 작별 인사에 약속을 새겼다. 우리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아폴로 유산은 또한 대조의 시대이기도 하다. 승리의 시대에서 극심한 침묵으로 이어진 전례 없는 업적에도 불구하고 이 프로그램은 갑자기 중단되었고 마지막 로켓은 보관되었으며 추진력은 멈추었다. 수십 년 동안 그 부재는 향수와 의혹을 동시에 불러일으켰다. 우리가 왜 다시 가지 않았는지의 미스터리를 마주할 때 아폴로는 출발점으로 남아있다. 동등하게 비범한 그림자를 드리우는 뛰어난 업적. 이 수수께끼의 다음 층은 정치나 기술을 넘어선 답을 제안하는 인물, 노벨상 수상자 존 씨 매더를 고려할 때 펼쳐진다. 달 착륙의 종말. 종말은 충돌과 함께가 아니라 조용한 사라짐과 함께 왔다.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아폴로 십칠 호 지휘선이 태평양에 착수했다. 마지막으로 달에 발을 디딘 인류인 진 선원은 망설이는 미소를 지으며 회수 플랫폼에 올라섰다. 당시에는 이것이 인류가 지구를 넘어 가장 야심찬 여정의 마지막 장이 될 것임을 거의 아는 사람이 없었다. 세상은 변했다. 베트남, 워터게이트, 인플레이션, 지구에서는 흐름이 바뀌고 있었다. 나사의 승리는 더 이상 일면 뉴스가 아니었다. 달의 영광에 매료되었던 정치인들은 내면으로 관심을 돌렸다. 여섯 번의 영웅적 착륙에서 갑작스런 중단까지 우주 탐사의 동력은 달 문턱에서 멈췄다. 아폴로 십팔, 십구, 이십 호는 발사되지 않았다.
부분적으로 계획되고 부분적으로 제작되었지만 이 임무들은 이륙 전에 폐기되었다. 단순히 예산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고 달을 차갑고 고대하며 아마도 우리가 믿었던 것만큼 텅 비어 있지 않은 그곳에 그대로 남겨두려는 조용한 결정이었음을 의심하는 이들도 있다. 새턴 파이브 로켓은 퇴역했다. 달 착륙선은 박물관 유물이 되었다. 평화의 기지의 고요함은 깊어졌고 먼지 속에 얼어붙은 발자국의 메아리만 흩어져 있을 뿐이었다. 인류는 적어도 달을 향한 외부를 향한 시선을 멈추고 야망의 낮은 궤도에 정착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는 질문이 남아 있었다. 진정으로 달 착륙을 끝낸 것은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무엇이 우리를 다시 달로 돌아가지 못하게 했는가? 아폴로 너머의 기술. 아폴로와 아르테미스 사이의 침묵은 기술의 정체 때문이 아니다. 사실 그 반대다. 현대 공학은 원래 달 임무를 계획한 이들에게는 공상과학처럼 느껴졌을 능력으로 비약적으로 발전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다시 달에 가지 않았을까? 먼저 재료부터 시작하자. 알루미늄 외피의 아폴로 착륙선은 첨단 탄소 복합재와 다층 세라믹으로 대체되었다. 오늘날 우주선은 더 가볍고 강하며 우주의 혹독한 환경을 견딜 수 있도록 더 잘 설계되었다. 방사선 차폐 기술도 크게 향상되어 수소가 풍부한 고분자와 지구의 보호막을 모방한 인공자기장을 포함한다. 우주방사선과 태양 플레어 같은 위험을 완화하는 것은 이제 무작위가 아니라 체계적인 과학이다. 그리고 컴퓨팅 기술도 발전했다. 아폴로 유도 컴퓨터는 겨우 육십사 킬로바이트의 메모리로 작동했지만 오늘날 우주선들은 초당 수조 건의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다. 이 엄청난 연산 능력 덕분에 실시간 항법 수정, 자율 시스템 진단, 그리고 밀리초 안에 이상을 인식하고 대응할 수 있는 인공지능 지원이 가능해졌다. 추진 기술 역시 진화했다. NASA는 심우주 탐사용 이온 추진을 연구해왔으며 스페이스 X 같은 상업 거대 기업들은 재사용성을 핵심으로 하는 차세대 엔진을 시험 중이다. 팰컨 헤비와 스타쉽은 이제 사턴 오 브이에게만 독점되었던 중력 발사 능력에 근접하거나 심지어 능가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은 여전히 미지의 땅으로 남아있다. 우리는 수십 년간 지구 궤도를 돌았고 거대한 우주 정거장을 건설했으며 아폴로를 훨씬 넘어서는 과학을 수행하는 화성 로버를 착륙시켰다. 하지만 달에 인간을 보내는 일은 여전히 보류 중이다. 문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해야 하느냐이다. 그리고 만약 하지 않는다면 우리를 막는 숨겨진 논리는 무엇인가? 다음 장에서는 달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을 영원히 바꿀지도 모를 통찰력을 가진 노벨상 수상 물리학자 닥터 존 매더를 만나본다.
존 씨 매더 프로필. 우주에 관한 신비가 데이터와 발견을 통해 펼쳐지는 천체 물리학 분야에서 존 씨 매더 박사는 우리의 우주에 대한 이해를 설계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그의 업적은 과학 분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인 노벨상을 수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류가 우주 시간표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재정립했다. 천구백사십육 년 버지니아 시골에서 태어난 존은 과학적 탐구가 가득한 가정에서 자랐다. 가축 연구를 전문으로 하는 통계학자인 아버지는 호기심과 실증적 사고를 집안에 심어주었다. 뉴저지에 있는 러트거스 대학교가 운영하는 연구농장에서 자라면서 어린 시절부터 엄격한 실험 환경에 둘러싸여 있었다. 그는 스와스모어 칼리지에서 물리학 학위를 받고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그곳에서 그는 빅뱅의 가장 신비로운 잔재 중 하나인 우주 배경 마이크로파 복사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다. 이 관심은 현대 우주론을 재구성한 경력의 발판이 되었다. 그는 나사의 Cosmic Background Explorer 씨오비이 프로젝트의 수석 과학자로서 빅뱅의 우주 장황을 놀라운 정밀도로 탐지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 씨오비이의 데이터는 초기 우주가 거의 완벽한 흑체 스펙트럼에서 복사를 방출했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빅뱅 모형의 핵심 측면들을 입증했다. 노벨위원회는 이 획기적인 업적을 인정하여 이천육 년에 존에게 조지 에프 스무트 동료와 함께 노벨 물리학상을 수여했다. 그러나 그의 여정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천구 진 웹 우주 망원경의 수석 과학자로 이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활동하며 기획부터 실현까지 이를 이끌었다. 수십 년에 걸친 지도력과 깊은 과학적 통찰력은 그를 단순한 물리학자를 넘어 우주의 목격자로 만든다. 과거, 현재, 그리고 아마도 미래까지. 그래서 존 씨 매더가 달 이야기에 겉으로 드러난 것 이상이 있다고 암시할 때 사람들은 귀를 기울인다. 숨겨진 달의 발견들. 빛 한 점 없는 달의 고요 속 회색 먼지와 얼어붙은 정적 사이에서 아폴로 우주비행사들은 단순한 암석 이상을 발견했다. 세련된 보고서와 신중하게 짜여진 발표 이면에는 너무나 이상하여 대중에게 공개되기 어려운 조각들, 완전히 신화나 환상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사건들이 있었다. 아폴로 십일 호와 십칠 호의 비밀 해제된 대화록은 임무 통제와 우주 비행사들 사이에 암호화된 교환을 암시한다. 말들은 코드로 전달되었으며 무언가 특이한 관측이 있었음을 시사하는 조각들이다. 버즈 올드린은 한때 그들의 우주선을 추격하는 물체를 묘사했으나 나중에는 추진 로켓 부품일 가능성이라며 완화시켰지만 그의 원래 어조는 녹음에 고스란히 남아있다. 한편 아폴로 십칠 호의 달 착륙자들은 빛나는 광채와 기하학적인 그림자를 묘사했으며 나사는 이를 태양 광선과 예측 불가능한 달 지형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모두가 납득한 것은 아니었다.
내부 검토만 이루어진 아폴로 임무에 편집되지 않은 영상에는 각진 형상이 포착되었으며 달 표면에 새겨진 인공적인 대칭이었다. NASA는 기술적 결함과 노출 손상을 이유로 이 영상들을 공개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직 기술자들 사이에서는 편집실에서 긴장된 시선과 삭제된 필름에 대한 소문이 돌았다. 존 메이더 박사와 가까운 인사에 따르면 마지막 아폴로 임무는 자연스럽게 깎인 것이 아닌 건설된 것으로 보이는 장소를 우연히 발견했을지도 모른다. 잠깐 나타난 빛의 오류였는지 아니면 그 이상이었는지 이러한 이상 현상은 공개적으로는 전혀 추적되지 않았다. 임무는 종료되었고 침묵이 시작되었으며 대부분 잠겨있는 기록 보관소에는 밝혀지길 기다리는 답변들이 존재한다. 결국 진정한 개척지는 달 표면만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해 이야기하는 이야기들, 그리고 숨기는 이야기들 속에 있을지도 모른다. 이 미스터리가 당신에게 무언가를 불러일으킨다면 호기심을 유지하고 지켜봐주며 다음에 들려줄 미지의 우주 이야기에 구독해달라.